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사입니다. 에스에스디를 구매해서 윈도우 텐을 설치하려면 삼 단계 과정이 필요한데, 첫 번째는 윈도우 텐 설치용 유에스비를 만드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에스에스디를 컴퓨터에 장착하셔야 되고, 또 세 번째는 윈도우 텐을 설치하셔야 됩니다. 이 과정만 정확하게 아시면 에이에스 기사 부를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이 과정을 세 개의 영상을 통해서 나눠서 설명드릴 텐데, 오늘은 윈도우 텐 설치용 USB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업 피씨 같은 경우는 복원 디스크가 내장되어 있어서 뭐 포맷하거나 다시 윈도우 설치할 때 편리한데요. 주류 피씨 같은 경우는 설치용 유에스비가 있으셔야 포맷하거나 윈도우를 다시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사 기가 이상인 유에스비가 필요합니다. 자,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겠어요? 먼저 구글에 접속하신 다음에 한글로 윈도우 십 다운로드를 검색해 보세요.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면, 자, 밑에 보시게 되면 피씨에 윈도우 십 설치하고 싶으신가요? 지금 도구 다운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 피씨에 설치하시는 겁니다. USB 설치하는 거 아닙니다. 예, 클릭한 다음에 동의 누르시면 되겠고요. 저는 이 피씨에 업그레이드 할 것이 아니라 USB 할 거기 때문에 다른 피씨용 설치 미디어 만들기를 클릭하고 다음 눌러보겠습니다. 자, 보통 이제 여기서 제공해 주는 걸로 하시면 되겠는데 체크 풀고요. 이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육십사 비트 같은 경우는 보통 메모리가 이 기가 이상이면 육십사 비트, 그 이하면 삼십이 비트 사용하는데요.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피씨가 메모리가 몇인지 몇 비트를 사용하는지 알려면 윈도우 버튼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시스템을 클릭하시면 여기에 보시면 현재 설치되어 있는 씨피유하고 그 다음 메모리, 그 다음에 지금 몇 비트 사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누르겠습니다. 먼저 이것을 하려면 C 드라이브에 여유 공간이 팔 기가 정도 있으셔야 되는데 저는 꽉 찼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해결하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에스비에 설치할 거기 때문에 USB 플래시 드라이브를 선택한 다음에 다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메시지가 적혀 있죠? 적어도 사 기가 공간이 필요합니다. 다음. 자, 여기서 중요한데요. 유에스비가 어떤 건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잘못 선택하면 다른 드라이브가 싹 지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 컴퓨터 여신 다음에 유에스비가 어떤 드라이브인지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하시면 좋겠습니다. 전, 저는 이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이 드라이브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 선택한 다음에 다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시면 완성이 될 것입니다.
자, 좀 기다리니까 이제 다 설치됐다고 하면서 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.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예, 내 컴퓨터를 여시면 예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면 셋업이라는 어, 파일과 함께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정상적으로 설치됐다는 뜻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윈도우 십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